하이비전 시스템 이천이십삼 년도 삼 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 매출액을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백이십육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요. 어, Throughput 영업이익으로는 이만 팔천칠백칠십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영 점 팔 회전으로 매우 낮게 나옵니다. 그리고, 어, 분석 결과 재공품 관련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지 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필요하시면은, 어, 일 점 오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장우정 기자가 조선비즈에서 중견기업 해부라고 해서 스마트폰의 이차전지까지 하이비전 시스템 실적 잔치 이 뉴스를 보도했습니다. 애플발 특수의 수주잔고 이천이백사십칠억으로 급증, 이차전지 백억 이상 기여하며 성과 본격화. 어, 주로 그 처음 그 주 업종이 카메라 모듈이었는데, 에, 검사 장비, 에, 그 다음에 다양한, 어, sensing 모듈 검사 장비로 그 개척을 했고, 어, 또 공정 장비로 아이템을 확대했다. 음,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네요. 어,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이차전지 신규 사업 부분에 진출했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어, 뭐 노력을 들여서 이렇게, 에, 어떤 그 이 자료까지 이렇게 만들어냈네요. 어, 분석 결과가 과연 이만큼 칭찬해도 좋을지. 근데 이 기업의 그 재무제표를 그 검색을 그 금융 시스템에서 해보면은 금융감독원 다트 시스템에서 외부 감사법인 감사 불일치 의견 기업으로 공시 안내가 뜹니다. 아, 여기 뜰 때부터 아, 요게 회사가 뭐가 문제가 있는 모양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기자분들도, 어, 좀 해부를 하신다 그러면은, 어, 그 용어 자체가 사람 해부하는 거 아니에요? 기업을 해부를 좀 제대로 좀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그 생각을 해보면서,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천팔백육십사억 원으로서 전년보다 백이십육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는데요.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그 더블인 이백사십삼 퍼센트나, 어, 크게 그 증가를 했습니다.
이런 경우 드물어요. 이게 좀 비정상이라고 보입니다. 매출 원가가 구십 점 팔 퍼센트 증가해서 더 적게 증가했기 때문에 매출 총이익 이백십일 퍼센트 증가했고 판매관리비가 오십이 점 일 퍼센트 증가했는데 에, 결과적으로 영업이익은 사백삼십오억 원으로서 전년보다 천이백구십 점 구 퍼센트가 증가한 것으로 원가회계는 그렇게 결산이 됐습니다. Throughput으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변동비로서 재료비라고 그냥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에, 건설업과 유사하게 외주비 비중이 매우 높기 때문에 에, 원재료하고, 어, 외주비를 그 매출 재료비로서 인식을 했습니다. 이게 이 마이너스 이십팔 점 일 퍼센트 갭이 있습니다. 매출 증가율하고 매출 재료비하고 갭이. 요 마이너스일 경우에는 그 원재료 및 그 외주비 가격이 단가가 하락했다, 이렇게 이제, 에, 추론을 해 볼 수 있고요. 또는 에, 원재료 가격이 상승을 했다 하더라도 판매 가격이 더, 어, 훨씬 크게 증가를 했다라고도, 어, 이렇게 두 가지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나중에 확인을, 어, 해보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Throughput이 백칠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요. Throughput율은 칠 점 구 퍼센트, 거의 팔 퍼센트가, 어, 마진이 상승을 했습니다. 운영 경비가 오십일 점 사 퍼센트 증가해가지고 결과론적으로, 어, 티오이 생산성 일 점 팔삼, 어, 무려 팔십이 퍼센트나 상승했고요. Throughput 영업이익은 삼백칠십사억 원으로서 전년도 비해서는 이만 팔천칠백칠십 퍼센트, 어, 증가한 것으로 그렇게 산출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는 육십일억 원이 적은 수치입니다. 이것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에, 크게, 에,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제품은 거의 없어요. 없다는 얘기는, 어, 이 기업이 거의 수주 산업 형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재공품이 구백칠십이억 원이나 크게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이 년간의 패턴을 보면은 연말에는 재고가 줄어드는 거로 요렇게 이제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어, 매출 예측을 할 때, 어, 삼 분기까지는 재고가 증가했지만은, 어, 줄어들 것이라고 예측을 해서, 어, 저기 예, 그 매, 판매액도, 어, 그렇게 감안해서 예측을 할 것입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보면은 회사는 어, 이 표준적인 에이비씨 표기 방법을 어, 거부했어요. 어, 원 제품의 변동 및 원재료의 사용이라고 한꺼번에 얘기를 했는데, 아까 재고자산 명세에서 제품이 칠억 구천이백만 원 증가했기 때문에 비성분에서는 마이너스로 표현됩니다. 예, 산식이, 산식 관계로. 그래서 요건 제가 그, 이 풀이를 한 거고요. 어, 외주 가공비를 이제 매출 변동비로 인식을 했습니다. 이게 이백십구 점 사 퍼센트나 크게 증가했어요. 그래서, 어, 일 번 엠씨 매출 원가 재료비는, 어, 구십칠 점 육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운영 경비는 오십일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요. 운영 경비에서 판매관리비를 뺀 금액이, 에, 가공비가 되겠습니다. 현장 어, 상, 의외로 작죠. 어, 요게 육 퍼센트대가 되겠습니다. 내려갔어요. 그리고 그 매출 원가 재료 비율, 그 재료 비율은, 에, 구십사 퍼센트. 음, 요게 이제 I자를 제가 쓴 거는 인풋, 어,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산 재료비, 에, 삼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여기에서도, 어, 원재료 및 외주 가공비가 상승했다. 아, 이렇게 이제 추론이 나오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게 손익계산서에서는 하락으로 추론했잖아요. 그럼 이게 모순이 생깁니다. 그 모순은 해소가 돼야 되는데 해소할 수 있을지 좀 더 진행을 해보죠. 어, 그래서 그 이게 그 회사가 공시한 건데, 에, 이거를 별도로 왜 공시했냐 그러면은, 에, 이 검산을 해보면은 이게 총액이 맞지가 않습니다. 어, 일억 팔천육백만 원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비성분 데이터 합계액에 오류가 발견됩니다. 정보 이용자들이 누가 일일이 검산해 보겠는가라는 질문을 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Throughput 분석을 하다 보면은 검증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 검증 상식에 오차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그걸 추적하다 보면은 이걸 검산을 다시 해봐야 되겠다. 아, 요렇게 되죠. 그래서 작년에는 일치한다 그러면 올해는 뭔가 에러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아, 감사, 외부 감사법인도 뭔가 그 이 의견 불일치가 있다, 이런 거가 이해가 됩니다. 꼭 이것만은 아닐 거예요.
아이엠에프라는 게 재고 관리 흐름이라고 그 제가 표현을 하고 있는데, 예, 기업이 투명성을 위해서는 위와 같은 양식으로 해야 될 것이라고 계속, 어, 강조하는 게 이제 제가 주장하는 바죠. 재고자산 회계 투명성 일 단계로서, 어, 더블유씨에이아이 증감은 그 구백팔십억이나 되는데 재공품을 이 회사에선 뺐어요. 제품만 넣었어요. 그러면 재공품을 왜 뺐느냐? 음, 재공품까지 들어가면은 매출원가가 마이너스가 나와버리더라고요. 해보니까. 총 제조비용 차이가 구백칠십이억 원까지 차이가 있는데 이게 재공, 그 차이액이 재공품의 변동을 빼버렸습니다. 이 회사는. 그게 일반적인 매출원가 산식에도 어긋나고 그 원가회계 그 산식에 그걸 거부했냐, 아, 참 반란을 일으킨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어, 진행을 더 좀 해볼게요. 어, 피큐 총 제조비용, 어, P는 그 비성분 데이터를 통해서 거기 그 이 생산 투입 재료비하고 그 가공비를 합친 그게 총 제조비용이고, Q는 제가 매출원가에서 기말재고에서 기초재고를 뺀 고금액을 더하면은 총 제조비용이 나옵니다. 그게 구백칠십사억 원이나 차이가 났는데, 에, 요게 그 생산 재료비도 그렇게 똑같은 차이가 아까 얘기한 대로 그 이 재공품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는 예, 요건 맞췄어요. 그 외부 감사법인은 주로 현금 흐름 기준으로만 맞출 겁니다. 저 위에 같은 이 방식은 회사 거를 존중하는지 어떤지는 모르지만은, 어, 근본 그 원가 회계 패턴에도 어, 산식을 어, 거부한 거죠. 재공품을 뺐어요. 그러면 재공품이 그렇게 많냐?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별도로 외주 가공비와 재공품이 동시에 증가하는 것이 정상이냐? 자, 재공품이 이백십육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외주비는 이백십구 점 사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그러면은, 예, 직원 수가 한 사백여 명이 되는데, 에, 그게 사백여 명이 이천억가량을 그 매출을 일으키는 생산을 했냐 그러면 자기네들이 다 그거를 못하죠. 가공 비율이 육 퍼센트뿐이 되질 않습니다. 대부분 그러면은 외주를 줬다는 얘기인데 그거를 재공품으로 보고 있다는 얘기인지, 어쨌든 제가 정리해 본 것을 좀 소개를 하면은 외주 가공은 직영생산 가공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외주를 주는 것이다. 직영 생산하는 재공품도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외주 가공비도 폭발적으로 증가한 것이 의구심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재료비 플러스 외주 가공비, 예, 요걸 제가 변동비로 봤죠. 재공품으로 평가했다면 해석은 가능하나 일반적으로는 제품의 백 퍼센트 배부하고 재공품은 제조 평균 오십 퍼센트를 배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동일한 폭발적 증가율에 대해서 의구심을 발동해 볼 수 있지 않겠냐. 이게 대부분 그 재공품이라는 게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라는 거 아니에요. 이거를 회계법인이 실사를 했을까요? 그 뭐 카메라 모듈이니까 사이즈는 작겠죠. 어, 이거 저 같으면은 이거 재공품 실사 좀 해보자. 음, 이렇게 나갈 텐데 이 재공품 가지고 장난질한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운영 경비로서 인건비가 백오십삼억 원이 집행이 됐는데 전년보다 오십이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직원 수는 어, 사십 명 증가했어요. 삼백칠십일 명. 그리고 연간 평균 임금은 한 오천오백만 원 예상이 됩니다. 어, 오천, 연봉 오천 정도면은 중견기업 수준이 될까요? 중소기업 정도 될 것 같은데, 물론 연봉이 삼, 사천 되는 기업들도 많습니다. 상장 안 된 기업에는. 음, 우리가 그 우리나라 기업들의 그 대중소기업의 임금 격차가 꽤 크죠. 어, 임금 인상률은 삼십오 점 구 퍼센트로 산출이 됩니다. 경상개발비가 또 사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했어요. 어, 연구개발비인데, 에, 뭐 연구를 많이 하는 모양입니다. 경영평가지표로서 재고회전율이 영 점 팔 회전, 재공품이 그렇게 늘었으니까 그러니까 회전율은 내려갔는데 스루풋율은 상승했다. 돈은 벌었다.
음, 이렇게 역방향, 반대 방향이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회사는 이거를 반증해야 될 겁니다. 알오아이, 재고투자 회수율은 영 점 이칠로서 어, 상승을 했고요. 예, 이자 부채가 갑자기 생겼어요. 어, 십 점 구 퍼센트. <clears throat> 생산을 많이 하게 되니까 자금이 딸린 모양입니다. 수주를 많이 받아가지고 이자 보상 배율도 그 삼십 점 삼 퍼센트, 아니 삼십 점 삼 배나 상승을 했습니다. 어, 나머지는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어, 이 제가 그 분석의 통계 결과는 회전율은 하락하고 스루풋율은 상승했다. 이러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그러면은 회사가, 어, 반증을 하려고 하면 우리는 그런 기업이 아니다 그러려면은 원재료 가격이 상승해야 되고 판매 가격도 상승한 것을 보여줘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증거를 제시하라 그러면은 재고 회전율을 수량으로 산출해서 내려가 써야 됩니다. 이런 그 이 다른 결과까지 증거까지 이렇게 제시를 해주면 좋은데, 아까 그 일, 이 차에도 그, 그 손익계산서에서는 하락했다고 인식이 됐는데 비송분에서는 상승했다라고 인식이 됐잖아요. 이게 안 맞아떨어지면은 거기부터 문제가 있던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 원재료 가격을 보면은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어, 뭐 가중평균을 해야 되지만은 그럴 만한 자료가 없기 때문에, 어, 그러면은 이게 검증이 안 되죠. 어, 그리고 회사 표현은 제품 판매 가격에 대해서는 이렇게 변명을 하고 있어요. 당사의 대부분의 제품은 주문 제작 형태로 옵션 사양, 고객의 요청 사항 등에 따라 제품별 가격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를 감안하여 제품별 가격 변동 추이의 기재를 생략합니다. 음, 이거 아주 불성실한 자세예요. 전체 매출액 나누기 수량하면은 평균 가격 나오지. 예, 그런 거라도 좀 보여줘야 되지 않느냐. 전년도에는 어떻고. 음, 그래야 뭔가 이게 당신네들이 돈 버는 거에 대해서 입증을 하지. 어쨌든 반증 추론 원재료 가격 상승은 입증되지 않으며 판매 가격 상승 추론 역시 검증할 수 없다. 일, 이 차 추론 모순도 해소할 증거를 찾을 수 없으나 재공품의 폭발적 증가와 상관관계가 있는 것으로 추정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수주사항을 보면은 어, 이 기납품액이라는 게 연결 손익계산서의 매출액인데, 에, 요거는 아까 그 제가 개별로 분석했죠. 그러면은 그 종속기업의 매출액이 한 삼백팔십억 정도, 어, 요 정도는 정확하게 이제 그 표현을 했는데, 이 표현 방법이 이게 이월 된 수주 잔액에서 올해 구월 말까지 수주한 금액을 포함하는 걸 겁니다. 한 사천사백억, 거기에서 이천이백억 정도를 그 매출을 일으켰으니까 잔액이 이게 이천이백사십칠억이 남았다 이런 얘기인데, 이게 폭발적 증가냐? 예, 기자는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니올시다 그렇게 갔거든요. 일 년 수주액 정도뿐이 안 된다 이게요. 그게 일 년, 일 년 수주액이 아니고 구 개월 수주액 정도뿐이 안 된다 이게요. 수주산업이라면은 몇 년치 수주 정도는 가져야, 아, 그게 폭발적 증가라고 얘기되는 거지. 그래서 뭘 해부를 한다는 얘기냐, 언론에서. 그게 뉴스 조선비즈같이 뭐 나름대로 국내에 삼 대 언론사 중에 하나라고 하는 기자의 수준이 그 정도라면은 어떻게 에, 비즈니스, 조선비즈니까, 음, 정치 뭐 사회 뭐 이런 면 기사는 내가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 경제 측면의 기사들, 어, 좀 수준 좀, 좀 올리고 표현도 해부해서, 어, 수주 이게 무슨 폭발적 증가냐, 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이건 매출액하고 비교를 해봐도 그런 표현을 하면은 안 되지. 이게 뭐 그 기업한테 돈 처먹어가지고 그렇다위 뉴스를 내는지, 이, 분석하게 만들고, 어쨌든, 어, 제 판단은 그렇습니다. 기자들 조심해라 이런 식으로. 어, 원가회계 매출액을 예측해 보면은, 음, 뭐 크게 그 큰 논리가 없어요. 어, 이십오 퍼센트 업한 겁니다. 이천삼백삼십억 정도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재고가 아까 크게 재공품이 올랐는데, 저는 재공품 포함해서, 어, 저기 원칙대로, 원가회계 원칙대로 합니다. 어, 이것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오르지 않겠냐. 음, 그렇게 보면은 팔백팔십일억이 남습니다. 삼 분기 실적까지는 사백삼십사억 이익인데 그게 거의 뭐 더블이 늘어나죠. 이십오 퍼센트 증가가 너무 맞게 했는지 모르지만은 재고를 거꾸로 그러면은 아까 줄인다고 했잖아요. 어, 줄 것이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백팔십구억 원뿐이 이익이 안 날 겁니다. 이 회사는 예, 원가회계에 의한 결산은 딜레마에 빠질 겁니다. 연말 결산이 어떻게 나올지 저는 매우 궁금하네요. 또 어떤 장난질을 해가지고 원가, 어, 영업이익이 이 사백삼십억이 아니고 자기네들이 뭐 육백억이고 칠백억이고 어떻게 그렇게 산출해 낼지, 에, 매우 궁금하네요. 어떤 기법을 통해 가지고 아마 재공품 장난을 또 하지 않겠냐, 아, 요런 또 이 느낌 같은 느낌이 들어옵니다. 어, Throughput 회계는 재고 증감에 관계가 없습니다. 근데 금액은 똑같이 나왔는데 이게 재공품을 회사가 반영을 안 했기 때문에 에, 이게 거의 같은 금액으로 나와요. 어, 근데 이제 조금이라도 그 재고가 증가했기 때문에 에, Throughput 회계는 어, 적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재고가 증가했을 때는. 에, 그래서 재고 회전율을 일 점 이 회전 정도, 어, 좀 노력을 하자. 재고를 줄여서. 그러면은 그 매출 상승 효과가 있어 가지고, 어, 영업이익이 오백구십육억 원 정도 되지 않겠느냐. 아, 이게 정상적인 아마 패턴일 거다. 아, 저는 그렇게 이제 주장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그 분석에 통해서 통계의 어떤 경향이 나오는 것은 재고가 증가했잖아요. 그러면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이익이 감소하게 나와 있고, 판매가는 원가회계보다 뭐 금액의 차이는 어떠더라도 낮게 나오면 낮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통계에 들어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현금 재무지표로는 이에이티 사, 어, 세후 현금 순이익은 오백육십팔억 원을 벌었습니다. 투하자본 대비 현금 수익률은 이십삼 점 구 퍼센트로 매우 높게 나옵니다. 채권자한테 이백오십이억 원을 차입을 해가지고, 어, 거의 무차입 경영이었는데, 에, 이 레버리지율이 십 점 구 퍼센트로 올라갔어요. 근데 지급이자율이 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자 금리가. 근데 작년 거는 지급이자가 있어요. 이게 재무상태표는 제 이자 부채가 없는데 지급이자가 나갔다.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이것도 좀 찜찜해요. 어, 구 개월간이니까 상계 삼 분기까지 지급이자가 있었어요. 이천이십이 년에. 초단기로 빌려 이자를 지급한 것인가? 연 삼 분기 말에는 그 저기 그 이 부채 이 차입금이 없는데 중간에 빌리고 단기로 갚았는지 뭐 그런 거로 좋게 해석은 해볼 수도 있겠다. 하지만은 이것도 일반적인 거하고 좀 독특합니다. 음. 그리고 최종적으로 그 오백십육억 원의 현금을, 어, 현금이 나갔다. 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어디에 현금이 나갔겠느냐? 재공품이 그렇게 현격히 올라갔거든요. 어, 그래서 그 재공품 실사를 해봐야 되는데 그 재공품이 실사에서 그만큼 없다 그러면 이거 돈을 오백십육억 원이 어딘가는 외부로 빠져나간 겁니다. 한마디로 어, 나쁜 얘기로 하면은 돈을 어디다가 좀 흘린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어, 자본거래 여기 그 주주잉여헌금이 사십사억 사천칠백만 원인데 그 구성 내용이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 에프이엠 최종 그 나간 돈, 어, 이건 확실하게 돈이 어디론가 흘러나갔다. 음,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거겠습니다. 주가는 만 구천사백사십 원으로서 연초보다 천이백사십 원 상승했고요. 장부가격 대비 백이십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어, 주주는, 음, 오 퍼센트 이상 주주가 최두원 씨로, 어, 대표이사라면서 십일 점 팔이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어, 나머지는 뭐 소소하고, 어, 외국인이 칠 점 육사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에, 누군지는, 음, 네이버, 그 금융정보에서, 어, 나오진 않네요. 거래가 없을 때는 표시를 안 하더라고요. 국내 투자기관들 이름만 나오고. 이상, 어, 하이비전 시스템, 음, 삼 분기 실적을, 어, 좀 크리티컬하게, 에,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